출중한 연기 실력과 스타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배우 김수현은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십육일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앓았던 심장질환과 외동아들로 자란 외로움 때문인지 심하게 내성적인 성격이었다고 한다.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외아들을 걱정한 어머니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웅변과 연기 둘 중 하나를 배워보라고 권유했는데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웅변처럼 외치는 건 못하겠어서 연기학원을 택한 것이 연기활동의 시작이었다. 그 후 그곳에서 연세대 연극동아리 소속 학생과 친해진 것을 계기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연세대 학생회관에서 기숙하며 함께 연기 연습을 했다. 세익스피어의 희곡 한여름밤의 꿈에서 요정 퍽이 그에게 주어졌던 첫 역할이었고 마지막 공연이 끝나고 무대 인사를 하는 순간 느꼈던 희열이 연기를 직업으로 삼고 싶다는 욕심을 가지게 했다고 한다. 김수현은 사수 끝에 중앙대학교에 입학했고 마음고생이 많았다고 한다. 사수 시절 커뮤니티에 남긴 글에는 여러분들은 재수하지 마시고 삼수하지 마시고 사수하지 마세요. 저처럼 됩니다. 이건 뭐 여유가 전혀 없이 노래방에서 남은 시간 일 분에 다른 노래 선곡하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런데도 왜 다크서클이 그리 심하지 않을까 생각해보니 저는 버스와 지하철에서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다. 또 사수 끝에 입학해서인지 학교 생활에 애착을 보였다고 한다. 중앙태생들의 증언에 따르면 학교 행사에도 자주 참여하려고 하고 평범하게 수업을 들으러 다닌다고 한다. 김수현의 데뷔작은 이천칠 년 김치치즈 스마일로 스무 살에 데뷔했다. 당시 연극 십이인의 성난 사람들 공연 준비에 매진하던 도중 친한 형들 따라 간 오디션에서 덜컥 발탁된 김수현은 오랜 시간 준비했던 공연과 방송 출연의 갈림길에서 고민하게 되었고 연극톤과 방송톤을 맞추는 과정에서 꽤나 애를 먹기도 하였다고 한다. 빠르게 연기가 안정되면서 분량이 점점 늘어나 결국 공연은 포기하게 되었다. 연극부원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많이 울었다고 한다. 이때 김수현을 인상적으로 좋게 본 작가들 중 한 명이 바로 박혜련 작가이고 그때 맺은 인연이 드림하이까지 이어지게 되었다. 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요에서 어린 차강진 역을 맡으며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방영 당시의 화제는 물론 현재까지도 계속 회자되고 있는 아역계 레전드. 나만 얘 뜨겠다고 생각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모두가 알아봤던 차강진으로 유명하다. 커뮤니티마다 도대체 고수 아역이 누구냐는 글이 자주 올라왔으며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한다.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창사 이십 주년 대하드라마 자이언트의 어린 이성모 역으로 출연하였다. 근현대 배경의 옛날 교복과 학생모가 그의 단정한 외모와 훌륭히 어우러졌으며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목격한 후 오로지 복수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물을 실감나게 열연했다. 이때 호흡을 맞춘 동생 역할의 여진구와는 해를 품은 달에서 아역과 성인 역으로 다시 만나게 된다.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요가 배우 김수현의 가능성을 널리 보여주었다면 자이언트는 그 가능성에 확신을 심어준 작품이었고 대선배 정보석과 붙어도 밀리는 모습 없이 안정감 있게 연기로 큰 호평을 받았다. 이때의 연기로 이천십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뉴스타상을 수상하였다.
이천십일 년 드림하이로 단막극과 아역이 아닌 첫 드라마 주연을 맡았다. 아이돌 드라마로 김수현을 제외한 대부분이 아이돌 출신이었기에 방영 전 반응이 회의적이었고 모두가 망한다고 하였던 작품이 동시간대 일 위로 올라서면서 김수현은 단번에 차세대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것은 물론 라이징 스타 대열의 선두에 서게 된다. 이천십이 년 엠비씨 수목 드라마 해를 품은 달로 첫 사극에 도전하였고 동명의 역사 로맨스 소설을 원작으로 한 이 드라마에서 김수현은 가상의 왕 이현 역을 연기했다. 대한민국에서 마지막으로 시청률 사십 퍼센트가 넘은 주중 드라마로 국민 드라마로 불린 이 작품을 통해 그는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명실상부한 탑스타로 올라선다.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서 사백사 년 전 지구로 떨어진 외계인 대학 교수 도민준 역을 맡아 열연해 또 한 번의 신드롬을 일으켰다. 이 드라마는 방영 전부터 김수현과 전지현의 재회로 화제를 모았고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사수하며 별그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다. 김수현은 이 작품으로 중화권을 포함한 아시아권에서 신드롬을 넘어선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다. 그 인기의 파급력이 어느 정도냐면 김수현을 초청하기 위해 중국의 한 방송사에서 전용기를 보내주었고 유엔 사무총장이 중국 난징대학교 강연회에서 도민준으로 농담하고 중국 내 주요 인사들이 회의석상 등에서 이 드라마와 김수현을 자주 인용 언급했을 정도이다. 이천십이 년 영화 도둑들에서 막내 도둑 잠판호로 스크린 데뷔를 하였다. 당시에 김수현이 맡기엔 비중 적은 역할이라 최동훈 감독이 거절하려고 나갔다가 김수현을 만나본 후 마음을 바꿨다는 건 꽤 유명한 일화이다. 최동훈 감독은 알려지지 않는 배우를 찾고 싶었는데 김수현은 이미 드림하이로 인기를 끌고 있는 상태였고 유망주치고는 너무 유명한 거 아닌가란 생각을 했고 그냥 거절하기 미안해서 집 앞에서 밥이나 먹으면서 다음에 하자. 나는 이십 대 배우랑은 잘 안 해서 그런 얘기를 하러 갔는데 한 시간 반 동안 밥 먹고 나오면서 안수현 피디한테 쟤 진짜 너무 멋있다라고 했다고 한다. 잠판호는 원래 열 명의 도둑들 중에선 가장 비중 적은 역할이었으나 해품달의 폭발적인 인기로 인해 김수현의 모든 분량을 일체 편집하지 못한 채 내보냈다고 한다. 첫 영화임에도 충무로의 내로라 하는 대선배들 사이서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보였다. 이천십삼 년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동네 바보를 가장한 남파 간첩 원류환 역으로 출연. 이 영화는 개봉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관객 삼백만을 돌파하는 등 놀라운 상승세를 보이며 크게 흥행하였다. 이천십칠 년 사 년 만에 스크린 복귀작이었던 영화 리얼은 크게 망했다. 연출 및 영화의 내용에 대한 혹평 등 역대급 망작이라는 평가들이 가득할 정도로 좋은 커리어를 쌓던 김수현에게 큰 타격을 입혔다. 김수현은 이 영화를 마지막으로 이십 대의 연기 활동을 마무리 지으며 군입대를 하게 되었다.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의 금토 드라마 프로듀사에서 서울대 법대 출신 예능국 신입 피디 백승찬 역으로 등장했다. 별그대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복귀작이었지만 예능국에서 만드는 드라마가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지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대성공이었다. 마지막 회 시청률 십칠 점 칠 퍼센트를 찍으면서 그해 방영된 케이비에스 드라마 중 주말 드라마를 제외하면 가장 높은 시청률을 거뒀다. 같이 출연한 배우들과의 케미스트리, 연기력에 호평을 받았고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고두심과 함께 공동대상을 수상하였다. 드림하이, 해를 품은 달, 도둑들, 은밀하게 위대하게, 별에서 온 그대까지 연이어 작품이 흥행하면서 광고주들의 러브콜을 계속 받았다. 재계약률이 높고 장기 계약을 주로 한다 하며 중국 내에서의 신드롬급 인기에 힘입어 한 해에만 서른다섯 개의 광고를 찍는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한국에서 약 백억, 중국 약 구백억 등 씨에프 수입으로만 천억을 넘겼고 이천십오 년 한국 포브스 연예인 매출 일 위를 하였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 출연할 뻔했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이천구 년 방송된 엠넷 재팬 비오에프 메이킹이라는 일본 프로그램에서 김수현은 지금보다 어려 보이고 차분한 인상으로 꽃보다 남자 배우들 사이에 앉아 대본 리딩을 하였다. 당시 극중 일 인 이 역인 이재하 이민아 역에 캐스팅되어서 자신이 분석해온 대로 연기를 했으나 피디는 앞서 나가지 말라며 지적해서 매우 당황한 모습을 보였다. 결국 그 역할은 다른 배우에게 넘어가 작품에 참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 일이 김수현의 인생에 반전을 가져다 주었고 이후 출연한 작품들이 모두 대박을 터뜨리며 팬들은 오히려 출연하지 않은 것이 신의 한 수였다고 한다. 김수현은 이천십칠 년 현역으로 군 입대했다. 어린 시절부터 앓아온 심장질환 때문에 사 급 대체복무 판정을 받았으나 이천십 년 심실상성 빈맥으로 수술 이후 오 년간 꾸준한 건강관리를 거친 후 재검을 자청해 일 급 현역을 받아냈다. 이천십칠 년 훈련소를 수료하며 우수상 표창과 함께 일사단 수색대대에 배치됐다고 한다. 원래는 특전병에 지원하려고 했으나 특전병은 이십팔 세 이하만 지원이 가능해서 수색대로 바꿨다고 한다. 김수현은 영고김이라고도 불린다. 영고김은 영원히 고통받는 김수현의 줄임말이다. 사인회에서 악수를 하려고만 하면 유독 외면당하는 장면이 많아 붙여졌다. 김수현에게 팬들과 한 수상소감으로 십 년의 약속이 있다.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수상소감에서 김수현은 앞으로 십 년만 더 지켜봐 주십시오. 꼭 좋은 배우가 되어 있겠습니다. 라고 말하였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상 수상소감에는 이런 순간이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십 년만 더 지켜봐 주십시오. 꼭 좋은 배우가 되어 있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구 년 남았네요. 앞으로 구 년 동안 더 열심히 배우고 노력해서 꼭 좋은 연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수상소감에는 앞으로 칠 년 동안 잘 해내 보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등 인터뷰와 시상식에서 꾸준히 십 년 후에는 더 좋은 배우가 되고 싶다고 항상 언급했다. 지금까지 그의 행보는 그의 말처럼 꾸준하고 상당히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